읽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스카이캐슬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방영된 적이 있는데요. 이 드라마의 유명한 대사를 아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 이렇게 묻는 대사예요. 이 스카이캐슬이라고 하는 곳은요, 우리 대한민국의 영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일 퍼센트, 이게 가장 최상위 클래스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근데 이곳에 사시는 사모님들, 그런 그 최고의, 어, 곳에 사는 이분들이 자기 자녀에 대한 그 열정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을 가장 최고로, 최고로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그 열과 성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욕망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식을 최고 일류 대학에 보내기 위해서, 어, 최고 입시 코디네이터에게 자기 자녀를 맡기는데요. 그럼 거기에 나오는 그 코디네이터가 아까 그 대사를 한 거예요. 그 코디네이터가 일 년에 딱 두 명만 맡아서 무조건 서울대를 보낸다는 그러한 사람이랍니다. 이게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겠죠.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사람을 고용해서 자기 자녀를 맡겨서 교육을 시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최고의 교육과 관리를 받으면서 아이가 자라게 되면 여러분, 과연 이 아이가 진짜 최고가 될까요? 물론 그런 생각은 듭니다. 잘 교육하고 가르치니까 공부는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좋은 대학 가게 되겠죠. 그러나 그렇다 해도 결코 이것이 좋은 자녀 교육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이 아이들이 좋은 교육 받고 좋은 대학도 가고 또 좋은 직장도 얻게 되겠지만 과연 이 아이들이 진짜 행복하다 여겨질까 생각해 보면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자녀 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아동 심리학의 권위자인 데이빗 엘킨드라고 하는 박사가 있는데요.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빨리빨리를 외치면서 기다리지 못하는 이 부모들의 조급함이 자녀를 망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잘못된 자녀 교육을 하는 부모들에게 이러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즘 부모들은 자녀들을 급행열차에 태워 너무 빨리 몰아낸다. 아이들은 좌절감과 실패의식 속에 살며 마음에 화를 품는다. 빨리 배우고 빨리 어른이 되게 하려는 부모의 성급함, 성공에 대한 기대와 재촉 등이 자녀들을 병들게 한다. 부모의 기대에 못 미치는 아이들은 결국 반항과 증오의 늪에서 허우적거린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부모들은 자녀를 잘 가르치고 싶어해요. 그래서 아까 말한 그 스카이캐슬의 그 사모님들처럼 정말 최대한 할 수 있는 모든 교육을 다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가르치는데 문제는 오히려 그것이 자녀를 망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세상에 자녀가 망하는 것을 원하는 부모가 있을까요? 그런 세상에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세상 모든 부모는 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요. 자식을 잘 가르치길 원해요. 그런데 마음은 그런데 실제로는 자식을 잘 가르치지 못하는 부모들이 많다는 겁니다. 잘못 가르치는 부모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요, 잘못 가르친 그것 때문에 진짜 자녀가 병들 수 있고요, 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어두웠던 시대를 하나 꼽아라 하면 사사시대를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부터 사울이 왕이 될 때까지 사사들이 다스렸던 시대를 사사시대라고 하죠. 백성들은 하나님을 너무나 빨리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심판을 받아요. 그래서 고통과 압제를 당하게 되면 그러면 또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하나님께 돌아와요. 그러면 하나님이 불쌍하니까 구원해 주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구원을 받으면 금세 또 하나님 잊어버리고 다시 또 우상을 숭배하는, 근데 이러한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것이 이 사사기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사기 역사의 특징을 한마디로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사사시대가 왜 이렇게 어두운 시대, 암흑천지가 되었을까요? 왜 이 사사시대에는 무엇이 옳은지 모르고 다 사람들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이러한 시대가 되었겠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부모들이 자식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았다는 이 사실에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세겜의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세겜에서 백성들과 한 가지 언약을 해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섬길는지 아니면 이 땅 가나안 백성들이 섬기는 이 우상을 섬길는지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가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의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백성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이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여호수아와 함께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 돌을 가져다 놓고 그리고 그것을 증거로까지 삼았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사사기 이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다 같이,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했다 그럽니까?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잘 섬겼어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근데 언제까지 섬겼느냐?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본 사람들이 존재하는 그때까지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약을 지켰으니 잘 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죽고 난 다음에 발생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다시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읽습니다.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너무 불행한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녀들이 그 부모님들처럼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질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왜 가나안 족속을 따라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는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왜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지를 자녀들에게 바르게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신앙을 자녀들에게 제대로 전하여 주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사사기의 어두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예수 잘 믿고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 정말 중요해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복받는 것 정말 중요하죠. 그러나 여러분, 나 한 사람 신앙생활 잘해서 내가 복받으면 여러분 이걸로 끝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복받는 그 이상으로 내 자녀들이 복받고 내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길 원하는, 이게 우리 부모들의 마음이잖아요. 정말 내가 잘 되는 것보다도 자녀들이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비록 나는 잘 안 되더라도 내 자녀만큼은 잘 되길 바라는, 이게 우리 부모들의 공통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영원히 그 복이 자자손손 이어져 가기를 바라는, 이게 우리 부모들의 간절한 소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녀들을 잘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들을 잘 가르쳐야 됩니다. 영어, 수학 잘하게 가르치는 거, 이거 중요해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도록 가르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자녀가 진짜 복받게 만드는 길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입니다. 수요일마다 성경 인물에 대한 설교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이 사사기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미가라고 하는 사람을 어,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미가를 이야기하면서 미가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미가의 어머니가 자식을 잘못 가르쳤기 때문에 나쁜 어머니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이 미가는요, 어머니 몰래 어머니의 큰 돈을 훔쳤어요. 근데 이 화가 난 어머니가 돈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서 이 돈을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는데, 이 저주가 보통 저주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이 저주가 얼마나 독했던지 그 저주를 듣는 미가가 마음이 찔려서 그 저주가 자기에게 임할까 봐 이게 겁이 나서 어머니에게 자기가 돈을 훔쳤다고 고백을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아들이 돈을 훔쳤다는 것을 알게 된 이 미가의 어머니가 어떻게 합니까? 아들을 혼내나요? 아들을 혼내지 않아요. 조금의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는데 이 아들을 혼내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도둑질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 절대로 그러한 짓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따끔하게 혼을 내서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가의 어머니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자기가 했던 그 저주 때문에 그 저주를 아들이 받을까 봐 오직 그게 걱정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미가가 훔쳐갔던 돈, 그 돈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그러면서 너무나 엉뚱하게도요, 그 돈을 가지고 은으로 은 신상을 만드는, 우상을 만드는 이러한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 이제 내 아들이 하나님께 복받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아들이 잘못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따끔하게 혼을 내서라도 바르게 잡아주는, 이게 부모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식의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온전히 섬기지 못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그 자식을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요, 그 자식의 믿음을 바르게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이런 바르게 이끌어주는, 이게 부모가 해야 할 온전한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미가의 어머니는 전혀 그렇게 하질 못했어요. 자식이 도둑질을 하는데도 혼내지 않고요, 오히려 우상을 만들어서 잘못된 신앙을 갖도록 그렇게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가의 어머니는 자식을 잘못 가르친 나쁜 어머니라고 하는 말을 듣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잠언에 있는 말씀을 읽었어요. 이 잠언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들에게, 우리 딸에게, 우리의 손자, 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땅히라는 말이 뭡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을 가르치, 말하는 거잖아요. 반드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는 바로 이것을, 이 마땅히 행할 이 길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러한 교육을 받고 이러한 가르침을 받아서 이 아이들이 커서 어른이 되었을 때에도 늙어서도 마땅히 행할 이 길로 걸어가고 하나님의 법도에서 떠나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녀가 되게 가르쳐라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될 이 마땅한 것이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것들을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잠언 이십이 장을 읽으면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있는 이 말씀을 읽다가 야, 이것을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는 자가 되도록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돈을 따라가는 사람 되지 않게 가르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가르쳐야 될까요? 돈을 따라가면 돈 돈 하다가 진짜 돈 때문에 돌아버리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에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 존중을 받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우리가 좋은 평판과 호의, 이 호의를 받는 것, 이것이 돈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 돈이든 재물이든 이러한 것들은 자연히 따라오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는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진짜 예수님 닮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닮는, 정말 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닮는 사람이 되도록 여러분 그렇게 다 가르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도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의 외모나 신분 때문에 차별하지 말라는 거죠. 차별하지 말고 누구든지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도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너무너무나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귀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신분, 그 사람의 소유 때문에 차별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형상을 보고 그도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고 정말 사랑하고 존중해주고 바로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바로 이처럼 차별하지 않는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가르쳐라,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여러분의 자녀를 이렇게 가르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삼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아멘. 이 말씀 우리에게 우리 자녀를 어떻게 가르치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살도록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살다가 해를 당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가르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는데 지혜가 필요해요. 그런 지혜는 어떻게 얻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오래 살면 지혜가 생겨요. 우리 교회도 지금 어르신들 많으신데 어르신들이 갖는 지혜가 있죠. 이 세상의 삶의 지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이 지혜는 우리가 세상 오래 살았다고 해서 얻는 이러한 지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지혜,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는 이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무엇이 옳은 것인가, 무엇이 합당한 것인가를 바르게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혜를 누가 줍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야고보가 이야기하죠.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리라 말씀합니다. 그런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바로 그 지혜를 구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바로 이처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주신 그 지혜로서 세상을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가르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사 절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무엇을 가르치라는 걸까요? 겸손하게 살아라 라는 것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이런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항상 겸손하게 살아라, 이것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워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미워해요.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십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눈이 높은 것, 마음이 교만한 것, 이것은 죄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힘이 좀 있다고, 내가 돈이 좀 있다고, 내가 권세 좀 있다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잘났다고, 이런 사람들 앞에 의시되고 거들먹거리고 그런 이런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교만한 사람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오히려 이렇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낮추시는 것을 여러분 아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을 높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오늘 말씀처럼 재물을 주시고 영광을 주시고 생명을 보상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겸손하게 살아라. 그래서 우리 자녀에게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정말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살아라 가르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 절 말씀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아멘. 패역한 자가 되지 말아라. 가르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패역한 자가 무엇입니까? 죄를 짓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절대로 죄 짓지 말고 오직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의 영혼을 지키는 길이다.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패역한 거예요. 패역, 패역한 자. 마땅히 행할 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패역한 사람이에요. 이 패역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을 보니까 꼬이다, 뒤틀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꽈배기가 이렇게 비비 꼬였잖아요. 우리의 악한 본성, 악한 행실들 이런 것 때문에 정말 비비 꼬여 있는 사람, 이게 패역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패역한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의 자녀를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패역한 자가 되게 되면요, 가시와 올무로 인해서 그 인생이 괴롭게 되고요, 결국 그 영혼도 지킬 수 없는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패역한 자가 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녀가 되도록 우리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모두 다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잘 가르치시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바래요. 정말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만 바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도 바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요, 우리의 자녀들, 우리가 자자손손 하나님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기를 정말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녀들이 행복해지길 바란다고 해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많은 유산 물려주려고 너무 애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유산 물려준다고 해서 그것이 자녀를 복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이 자녀를 정말 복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를 정말 복되게 하는 것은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 잘 섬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고요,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게 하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우리의 자녀를 복되게 만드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럼 부모는 자녀를 낳고 자녀를 잘 길러준다고 해서 그래서 부모의 역할을 다했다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부모에게는 정말 중요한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또 가르쳐주고 이끌어 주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늘 기억하시고 여러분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우리의 아들, 딸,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절대 하나님 떠나지 않고 늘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그러한 자녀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월 가정의 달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가르치게 하시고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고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며 사랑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지혜로 살아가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항상 겸손하고 죄짓지 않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참으로 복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봉산교회 성도들의 가정가정들마다 하나님 영원토록 자자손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가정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